드랙 한 판 하자. 진짜 쌉 근본 캐릭터 한 판 하고 깔끔하게 이기고 그렇게 하겠습니다.
제법 나의 별을 찾아.
진짜 근본 of 근본 한 판 가자. 근본은 분열창인데요. 그런 냄새나는 거랑 비교하지 말아주세요. 미션이 뭐였지? 다음 판 투창 지정 삼 킬 탱 제외. 혹시 드랙도 가능한가요? 혹시 드랙 가능하나요? 드랙 분열창 가능하나요? 드랙 분열창 가능하나요? 분열창 가능하면 십으로 바로 직종 변경하겠습니다. 그냥 드랙 분열창 인정해주시면은 바로 직종 변경하겠습니다. 그냥 님 낙성창이잖아요. 직종 변경하신다고 바로 그냥 더 좋은 연봉, 더 좋은 환경으로 스카우트 해가신다고. 그냥 분열 가능 대신 원딜만. 아, 이 향긋한 똥냄새. 드렉슬러 돌아왔구나. 어? 드태식이 <laughs> 드태식이 돌아왔구나. 아우, 이 냄새 봐라 이거 그냥. 어? 근데 미셸 이런 애들 상대로 나쁘지 않긴 함. 유성창이 조금 맞돌이로 들어가가지고 <clears throat> 뚜벅이 상대로 좋긴 해요. 아니 근데 드랙도 진짜 제 주캐 중에 근본 of 근본이긴 하거든요. 레벨 사십사인 거 봐. 이거 거의 다 플레이로 올렸을 건데. 아니 근데 저 방금 알았는데 미션 건 사람이라 그래요, 드렉슬러 십 인정해 드릴게요 분열창 이렇게 채팅 친 사람이랑 다른 사람이네. <laughs> 아니 아니 이거 왜 <laughs> 이거 왜 다른 사람이냐 이거? <laughs> 아니 아니 왜 아니 왜 닉네임이 다르냐? 그거 나 맞음. 아 맞아요. 나중에 가가지고 자 미션 성공 두 개째 이러고 있는데 어? 그거 무슨 말이죠? 나는 그렇게 미션 안 걸었는데. 아니 이 사람들 그냥 지들끼리 그냥 막 감나라 배나라 다 하네. 약간 아 진짜 깜짝 놀랐네. 와 사백 뜨는 거 봐. 파멸적이다 분열딜. 어!
멋진 실력이네요.
야 이 녀석아, 야 이 녀석아, 야 이 녀석아!
믿고 있었어.
<laughs> 나선창 있는 드랙은 언제든지 로라스가 될 준비가 되어 있다고. 나선창 있는 드렉슬러 언제든지 금디레이 될 준비가 되어 있다고. 그냥. 설마? 와, 와, 오, 와, 와, 진짜 흠칫했네 방금은. 아 이거 이공이었으면 와 진짜 이공이었으면 알작 저렇게 데드맨 배짱 전사 절대 못하는데 바로 이거 어? 속박창으로 그냥 속박 플레이 on. 그냥 숨도 못 쉬는데 알작. 근데 십은 그런 거 없죠. 십은 평타질하다 끝. 아니 이게 이게 wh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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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why 아 why why 진짜 이 녀석아 wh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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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y. 아우 진짜 분열시치. 내가 진짜 너 때문에 십 접은 것도 있다 이 녀석아. 진짜 말도 안 돼. 진짜 말도 안 돼. 진짜 말도 안 돼. 진짜 마, 말도 안 돼. 다, 다, 다무야? 어, 어, 어. 어, 어, 어. 드렉슬러 십 드랙을 할 때마다 그냥 슬프다는 생각밖에 안 듦. 드렉슬러는 어떻게 이렇게 태어난 것인가. 토마스 goodbye adieu. 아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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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진짜 콕소리가 절로 나오네. 감정이 매발라 간다 하니까 감정을 막 주사기에 넣어가지고 막 때려 박아버리네 그냥. 아 이거 왜 이렇게 됐을까? 왜 이렇게 됐을까? 왜 이렇게 됐을까 이게? 왜 이렇게 됐을까? 아니 이게 왜 이렇게 됐을까?
그래, 그렇게 됐다. 음. 근데 네가 궁을 쓸지 안 쓸지 내가 어떻게 하냐? 아니 뭐 당신이 우클릭을 지를지 시프트를 할지 뭐 내가 어떻게 암. 궁극기 사용 가능 가능 가능. 머리에 빨간 표시 딸랑딸랑딸랑 띄워주면 알겠지. 근데 안 띄웠잖아 너. 나 그런 거 본 기억이 없는데?
같이 움직이죠.
그냥 앞에 궁 지르긴 했는데 뭐야 이거는?
주어진 기회를 놓칠 순 없죠.
이게 어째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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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다른 건 모르겠고 앞선에서 그냥 냅다 궁 키고 달려오는데 미셸 앤 카인 쪽에 유성창 맛깔나게 넣은 드렉슬러는 그냥 뒤에서 팔짱 끼고 그냥 쳐다볼게. 근데 드렉 힘 빠질 때 됐는데 다른 애들이 해줘야 된대 이거. 이거 어떻게든 딜 더 넣으려고 지금 링 빨리 올리고 있긴 한데. 어.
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!
음... D 어떻게
멋진 실력이네요.
선생님, 선생님, 저 안 돼요. <laughs> 선생님, 저 안 돼요, 안 돼요.
어, 돌아봤자 못 죽여요! 돌아봤자 못 죽인다고!
준비는 완벽해요.
아, 아, 인생 망했네 그냥.
기지에서 상대하는 게 유리합니다. 역시 믿고 있었어요.
아, 어, 아, 몸에서 똥냄새 나. 드렉슬러 십구 한 판 하고 왔다고 몸에서 막 똥냄새 남 지금. 약간 꼬린내 난다 몸에서. 아, 이 판 지면 내일 사파 안함 말했음. 쪼코팀 말했음. 이 판 지면 내일 사파 안함. 내일 협곡으로 여행 떠남. 내일 사파 안 돌아옴. 이 판 지면 안 돌아옴 말했음. 무조건 이기는 판이어야 됨. 그냥 견제의 정도가 다르다. 정도가 달라. 그냥 같은 캐릭이 맞는지 의심이 들 정도의 정도가 다르다 그냥. 어? 저 왜 안 맞냐? 와, 비산창 세 명. 와, 진짜 성능 확실하네. 아니, 비산창 세 명. 아, 진짜 이런 이런 걸 두고 분열창이라는 뭐, 뭔 거지 같은 거를.
심각한 부담을 덜어주고
야, 클리브 뭔 건 좀 중대사항인데요. 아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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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아파요. 낙성창 던지기 전에 에임 제대로 올리고 쓰면 딱 정중앙에 에임 꽂혀서 던지기 쉽다고요? 예? 이해를 잘 못했는데 그, 그게 무슨 말이죠? 그? 얘들아? 얘들아, 아니 기방하러 간 친구들에게 무슨 사정이 있었을까? 이 사람들 롤봉이들이네. 롤 방송 보려고. 사이퍼즈 버려! 어?
끌어당겨.
그래도 좀 할 수 있지. 근데 좀 맞긴 해. 내가 뭐 사이퍼즈랑 결혼했나? 다른 게임 좀 할 수 있지. 불륜도 아름다우면 괜찮다. 어허, 로맨스. 사이퍼즈는 가족이라니까요, 가족.
힘을 최대한
안 하면 알아서 하, 하려고 옴. 근데 님들 밥 때 되면 밥 알아서 챙겨 먹죠. 그런 거임 그냥. 롤은 같은, 롤은 약간 취미 같은 거고 지금. 사파 안 하면 죽음. 아 근데 진짜 언제가 될지 모르겠는데 섭종하는 그날 무슨 기분일까? 아 사이퍼즈 섭종하는 그날 그 순간 대체 무슨 기분일까? 내가 내가 울까? 잊을 수 없어서? 아니면 사이퍼즈가 섭종한 뒤에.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? 이렇게 되게 와 어떻게 그거를 접냐, 어떻게 사퍼를 안 할 수 있음, 이런 게임 투 그냥 안 하는 거 습관화 되다 보면은 뭔가 자연스럽게 접음. 게임이란 게 원래 게임이란 게 원래 그냥 안 하는 거 습관화 하면 자연스럽게 접음. 준징도 그렇게 접었거든요. 이게 욕을 하면서도 붙들게 있는 게 리얼 다 관심임. 아, 아.
생각할 시간을 벌어주십시오. 생각할 시간을 벌어주십시오.
어, 아쉽네.
나이스! 명중이다.
이쪽이 위험하다고.
근데 제가 할 때도 상대로 드랙을 상대할 때도 느끼는 건데, 드렉슬러는 진짜 십이랑 이공이랑 그냥 택이 느끼는 압박도 자체가 다름. 양클 홀딩이 진짜 말 안 돼가지고 압박이 다름. 압박이.
빠릿하게 움직여.
에이에스 십도 해주나요? 십은 안 하지 않을까요?
잘못했는지는 알아?
너무 근본인데? 나 십이 없어지는 건 또 그런데. 그리고 아직 그 말이 그렇게 많이 나오는 엘리셔도 에이에스 안 됐는데 뭔, 뭔 드랙이요. <laughs>
이쪽이 위험하다고. 를 끌어당겨.
어, 너무 아쉬운데 이건? <clears throat> 아, 이거 궁 맞추고 나서 스킬 안 맞은 게 좀 크다. 잘 물었는데.
당장 튀어와.
좋았다 이거. 아니, 드랙 십은 되게 기묘한 게, 아니 원딜이라면 멀리서 할 게 많아야 되는데 멀리서 할 게 없음. 오히려 가까이 있으면 할 게 많음. 심판도 쓰고 뭐 나선창도 쓰고 어? 기상 이 기상창도 쓰고 어? 가까이 있으면 할 게 많음. 멀리서는 분노에 던지면 할 게 없음. 기껏 해봐야 평타? 옛날에는 근데 캐릭이 그래도 됐어요. 옛날에는 캐릭이 그래도 됐음. 왜냐하면은 약간 좀 단순한 캐릭터가 많아서.
당장 튀어와.
이겼다. 클리브 잡았으면 이긴 거임. 클리브짱 잡았으면 게임 져야겠지. 아, 보입니다. 그냥 서프라이즈 하던 마틴? 바로 숨도 못 쉬게 공콤보. 그 게임.